안녕하십니까, 아이러브 나대장입니다. 오늘은 스무고개 회원들 중에서 보험업 관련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 뭘 것 같습니까? 바로 거짓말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뭐 험담하거나 뭐 비판한다든지 아니면 어 범죄 같은 거 이런 거 저지르면 안 되겠죠. 그리고 검은 돈이나 뒷거래, 음성적인 돈 거래 같은 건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바로 어 사장의 횡포나 기업들이 이렇게 단합을 한다든지 어 국민을 상대로 단합한다든지 아니면은 성폭행 아니면은 뭐 성범죄 같은 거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뭐 사기를 친다거나 아니면 주변 동료를 등쳐먹는 그런 인간들, 바로 이런 거를 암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말입니다. 그 암은 조용히 그리고 야금야금 그리고 누구도 모르게 그렇게 서서히 침투한다는 사실입니다. 음, 국가암등록 통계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전후에 조금 변화 추이는 있지만 전반적인 거는 장기적으로 증가 추세인데, 현재 암으로 죽는 사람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십사만 칠천구백여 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계속해서 오르다가 이천이십 년 잠깐 코로나 때문에 잠깐 주춤하는 듯 하나 장기적인 추세는 계속 증가 추세다. 그래서 대한민국 기대 수명을 약 한 팔십사 세 생존할 경우를 가정했을 때 암으로 걸려서 죽는 확률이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약 삼십칠 퍼센트가 되는 거죠. 남자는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암에 걸려서 사망하고 여자는 세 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거로 봤을 때는 남자가 암으로 걸려서 죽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퍼센테이지로. 그래서 삼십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여성이 한 삼십삼 점 구, 해서 삼십사 퍼센트. 그래서 평균치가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암으로 현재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 암 발생 순위를 보면 폐암, 위암, 전립선암, 대장암, 간암, 그 다음에 갑상선암 순으로 암이 걸리고 있습니다. 여성을 한번 볼까요? 여성은 유방암, 갑상선암, 대장암, 폐암, 위암, 췌장암 순으로 현재 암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천이십 년 기준 암으로 사망한 누계가 이십사만 칠천구백오십이 명입니다.
이게 등록 통계 정보인데 남자가 십삼만 명 정도, 여자가 십일만 칠천 명 정도가 암으로 사망했습니다. 남자는 폐암이 십오 퍼센트 정도, 위암이 십삼 점 칠 퍼센트, 전립선암이 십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순위 삼 대 암입니다. 폐암, 위암, 전립선암. 여자 같은 경우는 어, 유방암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자궁암이 십팔 점 오 퍼센트, 대장암이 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 여자의 삼 대 암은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입니다. 우리는 암에 걸린, 어, 걸려서 죽는 것도 두렵고 무섭지만 더 중요한 게 있죠. 더 무서운 게 바로 생활비하고 암에 걸렸을 때 치료비를 어떻게 감당하냐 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갑자기 왜 암, 암을 얘기를 했을까요? 바로 삼성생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다음 주 수요일이죠. 그때 암든든 플러스 종신보험이 개정판이 나옵니다. 개정판이. 그래서 상품이 나오는데 기존의 암든든 플러스 종신보험보다 훨씬 좋게 많이 그 고객들한테, 가입자한테 좋은 방향으로 보험이 개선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좋은 내용들을 우리 스무 개 회원들한테 먼저 알려드리고, 물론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보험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누가 있고 몇 명이나 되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스무 개 회원 명단 중에 우리 보험업 관련 종사자들입니다. 아, 그럼 우리 스무 개 모임에서 우전미 우리 회원님이 삼성생명에서 십사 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한 칠월, 칠월에 입사를 했죠. 그리고 우리 조선희 회원님도 삼성생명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현재 삼 년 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삼성생명에 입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스무 개 회원 중에 그 김우겸 회원님 있죠. 케이지에이 에셋에서 구례지점의 지점장을 지금 하고 있고 약 이십 년 정도의 보험 경력을 갖고 계십니다. 아주 베테랑이죠. 그래서 이천이 년 월드컵 경기할 때 즈음에 보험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다음에 누굽니까? 접니다. 어, 나장용도 삼성생명에 그 몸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딱 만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일 개월 정도 된 것 같으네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이제 입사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은경 회원님도 삼성생명에 입사를 했어요. 지금 오 개월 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음, 이월 정도에 삼성생명에 입사를 했는데 회원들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제가 평가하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제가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전미 우리 회원님을 말씀드리면 아까 삼성생명 경력이 십 년 정도 된다고 했죠. 그리고 최근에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선비 꼬마김밥 갈마점, 갈마동 그 버스 정류장 공무원 아파트 가기 전에 선비 꼬마김밥이 있는데 어, 그거를 오픈해서 지금 분식점도 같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구력이 십 년이면 오래된 거죠. 그 다음에는 누가 있을까요? 예, 바로 우리 조선이 회원께서 지금 보험은 삼 개월 차죠. 그래서 지금 케이티에서 하고 있는 에이아이 비투비 그 총판 대리점을 하고 있어요. 회사명은 제이푸드테크라고 해서 케이티의 로빙 서비스나 키오스키 같은 거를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우리, 어, 조선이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본부장까지 지금 직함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 중에 보통 어디를 설치했나 봤더니 우리 그 돈짝에 로봇 청소기가 지금 이렇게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어, 내집 식당에 키오스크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달 요양원이나 그 명품권 삼 대 곰탕집 같은 경우도 로봇 방역 청소기를 도입을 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방역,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키오스크, 그 외에도 다양한 케이티 제품들을 그 비투비 총판으로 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 비전이 되게 큰 업종들이죠. 그리고 또 워낙 또 실력이 있는 분이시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김호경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는 아주 다양한 일을 하는데 케이지에이에스에서 일회, 일회 지점 지점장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이오토에서 그 차 관련 장기 렌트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고차 대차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공업사를 알선한다든지 뭐 그런 일을 하고, 중요한 거는 한바 손해사정 그 사무소에서 손해사정을 하고 있어요. 물론 손해사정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겠죠. 그 다음에 노무상담 같은 거나 아니면 경정 업무 서류를 세금 신고할 때 하는 기본적인 경정 업무 청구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일회 플라워에서 그 꽃배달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어, 김우겸 회원 같은 경우는 종합대리점, 뭐 보험대리점을 하기 때문에 그 이렇게 지점간 뭐 축하하거나 장례 아니면 애경사 같은 거 있을 때 그 꽃배달 같은 게 많다 보니까 우리 김우겸 회원 같은 경우는 뭐 아예 그 일회 플라워라는 그 전국 꽃배달을 하나 더 사업체를 내서 지금 핫하게 지금 사업을 하고 있죠. 아주 뭐 훌륭한 우리 회원님이십니다.
아, 다음, 다음은 바로 접니다. 아, 삼성생명 아까 제가 일 년 차라고 했죠. 일 년하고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일 개월이 이제, 이제 조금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에스원 세콤에서 이십삼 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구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십팔 년까지는 근무를 했으니까 꽤 오래 했죠. 군대 제대하고서 했으니까. 음, 세콤하면 뭐 무인경비 보안업을 하는데, 무인경비라는 거는 방대하잖아요. 뭐 씨씨티비부터 근태 출입관리, 뭐 주차게이트, 정보보안, 아니면 뭐 지금 휴전선 같은 경우도 지금 세콤이 지키는 거 알고 계시죠? 무인 카메라 탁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장병들이, 지오피 장병들이 그 센서에 의한 어떤 그 감지가 됐을 때 가서 확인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 장소가 지금 바로 프레소 카페인데, 제가 카페도 지금 운영했는데 벌써 만 삼 년이 됐습니다. 카페는 제가 해보고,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뭐 해보고 싶은 거하고 이 사업적인 거하고는 매칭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경험상 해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릴 건데, 지금 아이러브 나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나름대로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뭐 새로운 점, 그 다음에 기분 좋거나 아니면 나의 어떤 일상, 그 다음에 지금같이 뭐를 알려드린다 할 때 한 사람 두 사람한테 알리는 것보다는 영상에 담아서 많은 사람들한테 고급 정보나 좋은 정보를 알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요. 이 카페 건너편에 뭐 조그마한 포도밭이 있어요. 그래서 농사도 한번 짓고 싶어서 포도 농사를 지금 짓고 있는데, 아, 너무 어려워요. 농사 올해가 삼 년 차인데, 아, 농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어, 텃밭 개념으로 해서 조그마한 포도밭을 구매를 했었는데, 역시 텃밭은 열 평 정도, 작은 규모가 텃밭이지 큰 거는 텃밭이 아닙니다. 이거는 중노동입니다. 그리고 정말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들은 큰 땅이 필요 없으니 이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보험에 종사하는 또 한 친구가 있죠. 네, 바로 우리 이은경 회원께서 보험에 종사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오 개월 차 지금 삼성생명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참고로 이은경 회원은 저하고 같은 지점에 있고 우리 팀입니다. 아주 훌륭하고 유능한 우리 친구죠. 실력도 있고 그 다음에 똑똑합니다. 그래서 삼성생명뿐만 아니라 그 집에다가 조그마한 폴카 정원이라고 해서 공주 쪽에 이렇게 정원도 조그맣게 꾸며놓고 있는데, 직접 정원을 만들고 가꾸고 호미 삽으로 가꾸고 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도 뭐 폴카 정원 관련해서 치면 정원을 조금 조금 아기자기하게 만드는 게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은경 우리 회원님도 그 폴카티비, 부자티비 뭐 몇 가지 채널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대학교 과도 미디어과를 나왔기 때문에 뭐 이쪽으로는 뭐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은경의 그 재미난 광고 이야기 폴카닷이라는 회사 대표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홍보 코치, 에스엔에스 코치 강사도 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나 버스, 택시, 지하철 광고 같은 거, 그 다음에 버스 내 음성 광고 같은 거를 해서 지금 하고 있고, 공무원들이나 대학교 이렇게 에스엔에스 강의나 진로 강의나 뭐 소셜 네트워크에서 움직이고 있는 어떤 흐름에 대해서 어, 궁금할 때는 우리 이은경 우리 회원을 좀 많이 찾고 있죠. 어, 엊그저께 돈 백오십만 원인가 강사를 받았다는데, 우리 이은경 회원님 저 언제 점심 사주겠습니까? 점심도 사주시고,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스무고개에는 또 다섯 명의 현재 어, 보험에 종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전미 회원, 조선희 회원, 그 다음에 김우검 회원, 나장용 회원, 이은경 회원, 이 다섯 명이 보험을 하고 있고, 물론 어, 생명보험하고 화재보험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김호겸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는 다양한 종합보험 대리점 열세 개 우리 그 보험사를 다 이렇게 하고 있는 종합대리점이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차이나 좀 저렴한 어떤 보험 상품을 원한다고 하면 우리 김호겸 회원님한테 이렇게 컨설팅 받으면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저렴하게 보험에 대한 상품을 컨설팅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조선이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는 케이티 로봇 에이아이 사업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식당이든 사무실이든 아니면 뭐 약국이든 어디든 이렇게 무거운 거 들고 다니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로봇으로 이렇게 서빙도 보거나, 보거나 방역하고 일이 있으면 우리 그 조선이 회원을 찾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새 뭐 김밥 큰 것도 맛있지만 이 작은 거 선비 꼬마 김밥이 생각나면 우리 우전미 우리 회원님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보험 말고 무인경비를 또 하고 있고, 커피가 생각나면 대전객 놀러 올 때 카페 프레스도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한다는 거, 우리 이은경 회원도 마찬가지로 광고, 에스엔에스 광고, 지하철, 버스, 택시, 사회 강사, 초빙 강사 같은 거 할 때 에스엔에스 관련 전문가니까 우리 이은경 회원을 자주자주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은경 우리 회원님도 폴카티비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으니 거기에도 구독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암 관련 상품을 지금 아까 초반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면, 암이 여자는 세 명 중에 한 명, 남자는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암에 걸린다고 하기 때문에 암이 그만큼 우리 일상생활에 밀접하게 스며들었어요. 우리가 암으로 죽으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암, 만약에 암에 걸렸을 때 그래도 피치못할 사정이라고 하면 보험사가 진단비나 아니면 뭐 보상을 해준다든지 여러 가지, 아니면은 종신보험으로 해서 가족들이 남편이 아니면 배우자가 사망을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나오는 돈으로 생활을 영위하고 자식들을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거는 국가에서 사회보장제도를 다 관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각 기업마다 보험사들한테 상품들을 국가에서 할 수 없는 복지 혜택을 보험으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잘 확인하셔서 보험을 가입하시고, 여기 계신 우전미, 조선이, 김혜검, 나장용, 이은경 회원님 전화번호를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중요한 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수요일 날 삼성생명에서 암든든 플러스 종신보험 개정판이 나온다는 게 오늘의 유튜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한번 컨설팅 받아보세요. 컨설팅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이후로 스무고개 우리 회원님들 암에 대한 정복은 요 다섯 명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또 저네요. 저한테 와셔도 되고, 우리 우재미나 조선이, 김우경 아니면 이은경 우리 회원님한테 가서 컨설팅 받아도 좋습니다. 다 실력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고 처지인 것 같은데 뭐 저도 상담 잘합니다. 포괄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 스무고개 회원 여러분 건강하시고 그 누구도 암에 안 걸리는 우리 회원이 돼서 다 함께 천년, 아, 천년 너무 그렇죠. 백세 만세 부를 동안 건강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삼성생명에서 암든든 종신 플러스 종신보험이 칠월 십이일 날 개정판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